위닝 샷을.
자, 이겨야 돼요. 1무 1패.
예?
선풍기 안 틀어도 되나?
네, 좀 괜찮습니다.
춥나게.
약간 냉방병 아닌가?
<laughs> 아니,
머리가 아픈 게. 선풍기 방금 춥네.
아니 그 시합 때 많이 뛰었어요?
45세분은 사람이 별로 없어. 오, 잘하고 있다. 잘하고 있어.
근데 시합 보니까 그래요. 진규는 거의 풀로 뛰더만은.
진규가
그러죠. 좀 안 아프나 걔는. 와.
진규는 일주일에 농구 한 3번 정도.
범지도 그냥 뛰잖아.
우리는 일주일에 5번 이상 할 거야.
뛰면은. 그러니까 그 시합 때 뛰면 그 정도 뛸 수 있잖아요. 그러지 계속.
근데 같이 해봤다. 확실히 퍼포먼스가 갈수록 나이가 있어요.
누가 진규가? 아니, 그래요?
다. 진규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 갈수록 수비를 안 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셀프도 중간중간 잘 해줘야 돼.
그러니까 근데 잘 뛰더라, 진규는.
그것 때문에 진규는 내가 중간에 다시 바꿔서 치고. 아, 그래도 결승 가니까 후반전에 확실히 확 떨어지더라고.
그때 그 15분 와, 좀 심하더라.
수비 그렇게 많이 붙으니까.
손을 안 놓냐?
저건 작품 성공이지.
그러니까. 자, 마지막 쿼터에 힘냅시다. 8분.
와우.
아니, 종현이 안 나왔죠? 18번 종현인가? 아, 그래요?
응. 종현이가 결승만 안 뛰고. 그러니까 결승이 어려웠던 게 종현이가 빠져.
그때 그때 왔던 그 포워드 분 있잖아요. 어린 동생이었나? 형들이 범진이랑 같이 3명 데리고 왔을 때. 그 막 33번인가?
아, 아니다. 그 7구다.
아, 7구. 진짜 어린.
오. 야, 봐라, 청이 놀랬다. 7구에서 잘 해.
범진이 잘 뛰더라.
이거는 병민 1번 선수. 병민 1번, 상남이 3번, 진구 2번. 그 다음에 종현이랑 저 누구 이렇게 하고. 문제가 와가지고 와, 이래가
이렇게 러시아 하는 게, 와, 좀 뭐 답답하게 하더라고요.
러시아 참 진 예선전에서 같이 붙은 팀인데 4강에 같이 올려보는 거야.
4강에서 그렇게 돼 있어요.
그래서 캐스웨이는 배지표 잘못된 거 아니야? 근데 운영지침이 어쨌든 언더독으로 그런 식으로 운영을 몇 년씩 해왔잖아.
우리도 그랬잖아요.
자기네들이 뭐 운영해온 시스템 이게 가장 형평성에 맞다고 판단해서 이렇게 하는 거야. 근데 그게 이해가 안 돼.
아니, 그게 좋더라. 1번이 없는데, 진규가 쓰면은 형님 서 있고, 진규가 드라이브 치면은 좀 사람이 올라오더라고. 그러니까 상락이 뭐, 그 사람이 있으면 올라와 줄래? 그 사람도 올라와 수비를 해주니까.
덕수 빼고 다 담배 꽂고
그러니까. 탑에서 파내하면 형님들이 올라와 주니까, 속도를 거의 안 먹더라.
그러니까 고등학교 세컨 딱 그래?
그냥, 덕수 형님이 와, 씨발, 붕 댕기니까 뭐.
덕수 그 속도 엄청 잘 달려.
응.
196짜리가 뭐 편하게 그렇게 오래 위에서 볼 수 있다는 이유가 있어.
그, 응.
9, 덕수.
아니, 그 뭐래, 그 뭐, 진짜, 뭐 없이, 진짜, 돈주 없이 운동하는데.
아, 뺐을 거야, 못 뺐을 거야.
오, 스텝.
아,
허현씨.
확실하게, 확실하게!
허현 다 걸려.
아니 그 농구 잘한다는 허시 쓰는 사람 아이가.
그쵸. 허훈, 허재, 허현이라고.
아, 그 지난해 세트씩 가르쳐야지. 아, 몸이 경쾌한데. 가볍네. 쌍풍쌍풍. 연기라 힘내라.
아, 9번 하니까 처지네.
맛있다. 맛있다 보이네.
아니, 오늘 좀 선선해졌는데, 안에는 뭐, 응.
그 만난 대도서관 심장마비 증 거야.
그 심장마비증이에요.
그 왜 그런 거예요?
자살이 처음 자살을 나오더기다가.
평소 지병에서 심장이 찌릿찌릿하고.
어. 그래
아, 그러면 빨리 가야 돼.
근데 내가 그렇거든.
심근경색이에요, 그거. 그 빨리 병원 가야 돼.
나 그래서 그거 해봤잖아. 24시간 동안 이 갈고 있는 거.
어, 맞아, 맞아.
심전도증?
검사 다 했잖아.
그거 피가 좀 많이 튀거나 우리 회사에도 그래가지고 영사가 바로 병원 가서 진짜 조금만 늦었어. 하루 이틀만 늦었으면 진짜 대박이 갈 뻔했어.
아,
조금이라도 심장 쪽이나 이런 거 안 좋으면 바로. 우리 나이면 특히나. 형님 괜찮았어요?
근데 난 검사할 때도 괜찮게 나오더라.
다행이네.
근데 부정맥이 평소에 괜찮다가 한 번씩 나오는 부정맥이.
예. 아,
아니 대도서관 또 그게 돈이 좀 많잖아요. 몇백억대 아이가? 100억대 아이가?
뭐, 그치, 뭐 수십억을 벌어놨다 하대.
그러니까 윤댕이랑
그 누가 그 재산 다 가지고.
뭐, 저 부모님 형제겠지.
여동생 있다네.
지가 혼자 다 해. 레이업 해야지, 레이업. 저 양반도 몸 좀 올라왔네. 뛰는 거. 그래, 윤댕하고 사이에 자식만 있었어도.
그러니까 그 여자가 알아 못
아, 그 이혼하고 나서 그까지.
이혼한 지 제법 됐다.
나는 5년? 3, 2년? 3년?
얼마 안 살았잖아.
그러니까 윤댕이 딸, 아, 그 딸내미가 자식 하나 있잖아.
한번 갔다 오는데.
어, 맞아. 그래서 이제 그거를.